안녕하세요. K뱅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러블리즈의 컴백을 이렇게 뮤직뱅크에서도 축하해준답니다. 이렇게 저희가 뮤직뱅크에서도 석방을 하게 되었는데요. 오늘 무대도 뿌셔뿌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그, 우, 사, 우 많이 사랑해주시고 뮤직뱅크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러블리즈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맞아요?
깜짝이야. 아니 뭔가 검은 물체가 여기 서 있어가지고 제가 말을 안 하고 모니터하는 장면을 찍는 게 더 좋겠죠? 모니터를 하겠습니다. 약간 자연스럽게.
조심해, 냄새나.
렌즈 이거 묻으면 안 되거든, 카메라는.
절대 지워지지 않아. 너무 멀리 간다.
오늘은 귀걸이를 한쪽만 꼈어요. 뭔가 뒤쪽 끼는 것보다 한쪽으로 포인트 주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. 예쁜가요? 근데 인이어도 반짝반짝.
화이팅! 3억. 3억. <laughs> 첫 사녹이에요. 뮤직뱅크 첫 사녹. 화이팅! 오늘 세트 진짜 이뻐요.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기다릴게요. 안녕! 수고하셨습니다. 왕왕왕왕왕.
여유 있게.
아니야! 아니야! 네, 저희가 이제 두 번째 방을 했는데 소감을 말하기 앞서서 귀찌를 다시 한번 끼겠습니다. 네, 저희가 어제에 이어서 두 번째 첫 방송을 했어요. 바로 생방송 뮤직뱅크! 그래서 했는데요. 약간 오늘은 저희가 첫 사녹이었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조금 더 떨렸던 것 같아요.
진짜 간만에 뮤뱅 왔는데.
오케이.
확실히 첫 사녹이라 세트가 너무 예뻤어요.
세트 진짜 예뻤어요.
인정.
와주신 러블리너스들 감사합니다. Thank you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감사합니다. 아침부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전 아이스 초코 좀 먹겠습니다.
오늘 뮤직뱅크에서 하나의 사자성어로 뮤직뱅크를 정의해보려고 하는데 오랜만에 만나는 반가운 팀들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에요. 어떤 사자성어가 어울릴까요?
오랜만이야.
오랜만이야, 사자성어. <laughs> 다섯 글자. 아, 오자도 오랜만이야.
오랜만이야. 워너원에서 각각 그룹과 솔로로 다시 한 번의 데뷔를 안 할래.
MC로 한번 도전해보는 거 어때요?
MC 너무 좋죠.
한번 그럼 다시 한번 워너원에서.
아, MC처럼?
네.
워너원에서 각각 그룹과 솔로로 다시 한번 데뷔를 앞둔 AB6IX와 김지원 씨의 무대도 놓치지 마세요.
잘한다. 잘한다.
정말?
잘하는데?
유언명.
마지막으로 핫한 걸그룹 세 팀이죠. 네, EXID와 오마이걸 그리고 위키미키까지 오늘 뮤직뱅크에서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기대되시죠? 네. 기대되면 소리 질러! 함께 보시죠!
러블리즈 컴백 무대
보시죠!
이제
넌 진짜 신기하겠다. 네가 아예 진짜 너무 긴장됐어요. 뭔가 카메라 리허설인데도 이렇게 긴장된다는 건 저희가 진짜 컴백을 했다는 실감이 난다는 얘기인데요.
그렇죠.
저희 컴백하니까 어때요?
저는 컴백하니까 진심으로 너무 좋아요. 왜냐면 그 숙소에 박혀 있는 것보다 활동하는 게 훨씬 신나고 재밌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컴백한 게 굉장히 실감이 안 나면서도 즐겁고
눈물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설마 감동? 눈에 눈물이 보여. 감동받은 거?
그게 아니라 지금 눈이 굉장히 아파요.
밤새도록 렌즈를 끼고 있어. 나도 눈이 너무 아파요.
너무 아파가지고 인공 눈물을 계속 넣었거든요.
다녀오겠습니다.
드디어 뮤직뱅크 첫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.
너무 떨려요. 라이브가 너무 잘 떨리거든요.
무대 부시고 옵시다.
떨려 떨려 떨려.
파이팅!
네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이렇게 저희가 첫 주는 끝나지 않았지만 앞으로 남은 활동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희도 힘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러블리즈가 네. 첫방했잖아요, 오늘. 오늘 첫방했으니까 앞으로 남은 러블리즈 활동 많이
기대해주세요. 안녕.
안녕. 이걸로 꽃 좀 봐봐, 꽃 좀.
안녕. 널 좋아한다, 안 좋아한다.